이건 꼭 사야 해. 상상력 키우는 키즈아이템 보드게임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행복한 바오밥 셈셈 피자가게 숫자 수학 보드게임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건 아이들 덧셈과 뺄셈 실력을 키우는데 딱임. 피자 토핑을 얹고 계산하면서 재미있게 수학 공부할 수 있어서 완전 꿀잼. 혼합 색상으로 눈도 즐겁고 가족 모두 함께 할 수 있어 더 좋아. 디자인도 귀엽고 게임하면서 자연스럽게 수학 실력이 쑥쑥. 너무 유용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맘스아이 축구 테이블 보드게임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작지만 강력한 이 축구 테이블은 두 명이서 바로바로 게임을 즐길 수 있어서 완전 good. 지름 사십팔 센티미터라서 어디든지 놔두기 좋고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도 예쁨. 세 살부터 사용할 수 있어 어린이들한테도 딱인데 어른들도 같이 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 집에서 간편하게 축구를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들 놀이방에 대형 종이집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가로 백 센티미터 높이 백이십 센티미터의 크기로 아이들만의 작은 별장을 만들어줄 수 있어. 화이트 색상이라 아이들이 직접 꾸밀 수 있고 상상력을 키우는데 최고. 세로 길이도 딱 적당해서 놀이공간으로 완벽함. 삼 세 이상 아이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필수템. 아이들 정말 좋아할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